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피플의 송정민.
전화 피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이렇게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가지고 온 차, 네, 뒤에 보시면은, 예, 정확히는 이제 트랜스포머 영화에 나오는 이제 범블비를 데리고 왔어요.
<laughs> 그쵸? 너무 싫어요. 네. 범블비. 네.
예, 당장이라도 이제 변신을 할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자고 있는지 변신은 안 하네요.
<laughs>
네, 개소리입니다.
네.
네, 아무튼 트랜스포머의 범블비 그 모델을 맡고 있는 쉐보레의 카마로 차량 가지고 왔어요.
네. 쉐보레 카마로. 네.
네, 카마로 차량, 네, 스포츠카죠.
스포츠카죠?
이제 미국 머슬카처럼 좀 근육질 몸매를 소유하고 있는 그런
네. 그쵸. 언뜻 보면은 뭐 수입차 같아요, 뭔가.
수입차로 들어가요.
아, 네.
네. <laughs> 네, 아무튼 그렇고 이 차량 이제 노란색으로 볼 수 있겠지만 정확히는 이제 레몬 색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아, 레몬색.
이게 좀 카메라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좀 연한 좀 레몬 색상이에요.
네. 밝은 노란색입니다.
예, 밝은 그런 레몬 색상이고 이 차량 바로 그럼 그냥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 주시죠.
예, 이 차량은 쉐보레 카마로 3.6 차량이에요.
네. 네. 오, 3600cc네요.
예, 3600cc의 차량이고 이 차량의 출력이 무려 323, 예, 323마력을 갖고 있는 굉장히 높은 스포츠카죠.
네. 오. 오. 차 잘 나가겠네요.
예, 제가 여기 한 바퀴 돌아봤는데 정말 잘 나가고 진짜 당장이라도 밖에 나가서 좀 막 밟아보고 싶은 막 그런 막 욕심을 나게 하는 그런 차량이에요.
네. 네. <laughs>
소리도 막 웅장하고, 예, 재밌었습니다.
재밌어요? 음.
나가보고 싶지만, 예, 나갈 수가 없어서 아쉬웠어요.
네.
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최초 등록일은 2015년 7월.
15년 7월이면 이제 3년하고도 반년 정도 됐네요.
네, 그쵸. 이제 3년하고도 반년이 이제 된 차량이고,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지금 기차가 지나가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지금 현재 9만 킬로.
9만 킬로. 그러면 1년에 뭐 거의 3만 가까이 탔나요?
1년에 거의 2만 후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말이 그 말 아닌가요?
네. 예, 그 말이 그 말인데 아무튼 2만이랑 3만이랑은 많이 다르잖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이 차량 이제 성능 기록 부상
<laughs> 네. 네.
완전! 예, 완전 무사고 차량.
무사고! <laughs> 완무.
예, 완무 차량 가지고 왔고요.
네.
기차가 계속 지나가는데 끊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엔진룸의 상태는
네. 네.
올! 예, 올량호 차량 가져왔습니다.
양호! 완무의 올량이네요.
예, 아쉽게도 이 차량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니까 아쉽게도 렌트 이력은 있었습니다.
네. 아, 렌트 이력.
렌트 이력은 있었지만 그래도
아쉽네요. 네.
그래도 완무.
1인!
<laughs> 신도.
네, 1인 신조.
완무, 뭐 하는
<laughs> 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이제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이제 사고 내용은 이제 내차 피해가 3번 있었어요.
네. 세 번.
3번 있었지만, 아, 내차 피해 2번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내차 피해 2번인데 이제 한 번은 빵원, 네, 또 한 번은 180만원.
네. 빵원.
예, 그래도 이 차량 부품값이 좀 있다 보니까 성능기록부상은 무사고지만 이제 범퍼랑 라이트 쪽을 했던 것 같습니다.
180. 네.
경미한 사고가 있었던, 예, 그렇습니다.
또 경미한 사고네요. 큰 사고는 없었던. 네.
그리고 이 차량 오늘 가지고 온 금액이 또 이제 딜러 전산에는 현재 1980만원에 올라와 있는데 그냥 싹 잘라버리고 오늘 가지고 온 금액, 우리 중고차 피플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금액 1900만원!
네. 네. 와! 1,900만 원!
네.
스포츠카를 1,900만 원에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네. 스포츠카를 단돈 1900만원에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오. <laughs> 제가 타도 돼요?
우리 범블비. 아니요?
아, 왜요?
운전 못 하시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바로 외관을 살펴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이제 외관을 살펴볼 건데, 일단 보시면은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당히 터프하고, 포스 철철 넘치는, 예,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외관 스타일이에요.
딱 스포츠카 같이 생겼네요.
일단 뭐 여기 보면은 여기서 뭐 바람구멍인가 했는데 그냥 막혀 있어요. 그냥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뭔가 뾰족뾰족해요.
일단 예, 좀 살짝 뾰족하게 되어 있고 라인이 일단 예술이에요. 예, 빨리 변신 좀 했으면 좋겠는데 변신을 안 하네.
날렵합니다. <laughs>
아무튼 지금 휠의 상태는 좀 많이 까져 있어요. 예, 좀 많이 까져 있는 상태고, 타이어는 지금 앞에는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있고, 휠은 지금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보면은 카마로라고 엠블럼 들어있고요. 요거는 안 접힙니다. 사이드 미러는. 그 이유는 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 측면에서 한번 쫙 잡아주면은 얘 라인이 상당히 예술이에요.
와.
상당히 좀 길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제 기존의 구형 모델과는 다르게 이제 이 리어 램프가 이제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
말을 왜 이렇게 못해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귀여워라.
예, 트렁크 보면은 무슨 소형차 정도만 되어 있는 그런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예, 이렇게 열면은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뒤에 뭐 판금 흔적이라든가 사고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되게 앙증맞네요.
예, 상당히 앙증맞아요. 스포츠카잖아요? 아, 근데 아까 여기 뒤에를 안 했네요. 휠을. 일단 뒤에 휠 이쪽도 보면 지금 좀 까져 있어요. 뒤에 타이어는 지금 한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후륜구동이다 보니까 뒷타이어를 잘 관리하시면서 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휠도 상당히 많이 까져 있는데 휠 관리는 좀 전체적으로 잘 안 돼 있는 상태네요. 네, 휠을 살짝 아쉽습니다. 일단 외관은 이렇게 봤고, 그럼 이제 내부 보러 가시죠. 네, 이제 실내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차체가 상당히 낮아요. 예, 좀 상당히 좀 지금 땅이랑 좀 붙어 있는 듯한 그런 승차감이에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살짝 버킷 시트가 되어 있고요. 일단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디자인은 이 외관 디자인과 다르게 좀 살짝 심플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좀 굴곡이 좀 있긴 한데 좀 심플하네요. 계기판도 지금 상당히 심플하게 되어 있고, 그래도 좀 스포츠카처럼 뭐 여기 막 이런 게 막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옵션을 보시면은 위에 기본적으로 뭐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여기 이렇게 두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스포츠카답게 paddle shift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마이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시동을 일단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을 한번 걸면은 아주 그냥 <laughs> 시동 걸겠습니다. 방전. 갑자기 방전이 돼가지고 점프를 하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웅.
아주 맛깔스럽게 우렁찬 그런 배기 사운드와 함께 시동이 걸렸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 마이링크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후진기어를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여기 아저씨도 나오죠. 예, 비상등 여기 조그맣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옵션은 뭐 그렇게 많이 있진 않습니다. 스포츠카답게 이렇게 되어 있고, 시트 보시면 여기 살짝 해졌네요.
네.
예, 그래도 예, 여기 살짝 스크래치도 있네.
요 부분 말고는 깨끗하네요.
예, 여기 살짝 스크래치도 좀 있고, 일단 시트 상태는 뭐 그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은 요렇게 예, 요렇게 좀 양호한 상태예요. 뒷자리도 보시면 이거 한번 제껴 주시겠어요? 뒷자리를 보시면은 시트 상태는 뭐 거의 새 거죠. 왜냐면 뒤에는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짐 넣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뒷자리 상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시 이거 좀 제껴주시겠습니까?
네.
아, 그리고 옵션 하나 빼먹은 게 하나 있는데, 요 차량 여기 앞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앞에 이제 유리창에 숫자, 이제 계기판 요 속도 게이지가 보이니까 상당히 편해요. 저도 요거를 없다가 있으니까 살짝 처음엔 불편한 게 있었는데 계속 쓰다 보면 요게 정말 편해요. 예, 일단 그렇게 돼 있고, 열선은 여기 좀 이렇게 숨어 있어요. 좀 조금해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열선 여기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내부는 요렇고, 그럼 이제 엔진룸의 상태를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이제 엔진룸을 오픈을 했는데 이제 그 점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시동을 꺼버리면 또 방전이 될까봐 일단 시동은 걸어놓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브레이크 오일이나 뭐 냉각수 양은 적정선에 있고요. 지금 당장 시동을 걸어놔서 엔진오일 상태는 보기 좀 힘든데 조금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하고, 이 차량은 배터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플러스 단자고 여기 이게, 예, 요게 이제 마이너스 단자예요. 저도 처음 보는 그런 배터리 상태입니다. 일단 보시면 뭐 하우스, 양쪽 하우스 말짱하게 사고 흔적 전혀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펜다도 지금 뭐 교환하면 이제 풀린 흔적, 후드도 마찬가지로 풀린 흔적 전혀 보이지 않고, 예, 무사고 차량임을 증명을 하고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엔진 상태 이렇고, 그러면은 이제 오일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일캡을 이제 오픈을 했는데 뭐 전혀 뭐 카본이나 슬러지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그냥 깨끗해요. 네, 지금 상당히 깨끗하고 관리는 그래도 그 회사에서 잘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일 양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색깔은 그래도 좀 연한 갈색을 띠고 있고요. 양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일량도 지금 적정선에 있어가지고 당장 빨리 뭐 갈아야 되는 정도는 아니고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마무리하러 가시죠.
네.
네, 이렇게 외관, 내부, 엔진룸 상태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전체 그래도 렌트카로 썼기 때문에 좀 관리 상태가 덜 되지 않았을까.
네. 네. 그쵸.
네.
저도 그런 걱정을 좀 했는데, 엔진룸 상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네, 정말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당황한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상태는 상당히 양호해서 생각보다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고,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홍피플이 친절하게 사랑스럽게 뭐 상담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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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이제 전화 주시면은 되고요.
네.
네, 또
네, 또 요 차량 아니더라도.
<laughs> 뭐야?
<laughs> 요 차량 아니라도 다른 이제 차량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하단에 저희 홈페이지 주소 접속하셔가지고 직접 차량 고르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중고차 피플.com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예, 그쵸.
네. 딜러 전산이랑 연동돼 있죠?
딜러 전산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딜러들이 보는 거랑 똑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꼼꼼하게 체크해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현금 할부 다 가능하시고요.
그렇습니다. 현금? 네. 네. 네.
문의 주시면은 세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지금까지 중고차 피플의 홍선아.
송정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